이상적인 직장인입니다. 외국어 단어 공부하기에 굉장히 유용한 어플을 찾았습니다. Drops라고 하는 어플인데요.
하루에 5분. Drops에는 게으름이 장점이 될 수 있어요. 100% 그림으로 그림. 아, 이거 해봅시다. swipe로 조정. 자, 해봅시다. 러시아인. 아, 중급자라고. 가게.
Пекарня.
Пекарня. Пекарня.
Пекарня.
우와, 신기하다.
Парикмахер.
Парикмахер. Парикмахер.
Парикмахер.
Парикмахер.
Парикмахер.
Парикмахер. 우체통.
Парикмахер.
오케이, 반복을 하게 하는구나. 허용을 해보겠습니다. Drops. Пекарня.
Пекарня.
Пекарня. Пекарня.
Пекарня.
Пекарня.
Салон красоты.
아, 이건 알죠. 미용실. Велосипеда.
Магазин велосипедов.
와, 이거 진짜 신기하네. 재밌네요. 잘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단어를. Good. 좋은 어플인 것 같아요.
힘들힘들합니다. 힘들힘들합니다. 힘들힘.
하루에 5분밖에 할 수 없으니까 좀 더 챙겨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유료 버전을 다운받으면 시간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지만
빵.
パン、魚、卵。
사카나, 타마고, 치즈.
보통 무료 어플들이 유료로 구매를 하기를 유인하기 위해서 굉장히 좀 하다 보면 좀 짜증나는 수가 많이 있는데요. 이 어플은 그런 부분이 굉장히 덜한 것 같아요. 단어 공부하는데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적인 직장인이었습니다.